오늘은 싱글벙글 도대체 나이를 어디로 먹은지 모르겠는 sweet 여미새 불란함의 사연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인 온라인 커뮤니티 블라인드에는 결혼을 위해선 홀어머니와 연을 끊으라는 여친이라는 제목으로 글이 올라왔습니다. 제목부터가 심상치 않은 느낌이 드는데 글을 자세히 살펴보면
6개월 정도 동거하고 있었고 결혼 얘기는 2월부터 오고 간 것 같아. 개업하고 뭐하고 하다 보니 모은 거 없이 대출이 1억 3천 정도 있고 4월쯤 대출과 소득을 여친한테 오픈했고 여친은 재산을 들고 오는 건 바라지 않으니 대출만 갚고 오라고 하더라. 결국 의지할 곳은 부모님인지라 어머님께 말씀드려보니 당장은 어렵고 상속받은 할아버지 주택을 할머니 돌아가시면 처분해서 주겠다 하셨어. 하지만 여친은 너의 대출을 왜 우리가 갚아야 하냐고 당장 해결하고 오라면서 여친은 어머니께서 살고 계신 아파트를 팔아서 낮은 평수로 이사를 가시고 차액을 우리를 주면 어떠냐고 하더라. 조용히 여자친구와 방법을 찾다 이런 방법도 있더라 하며 어머님께 말씀드렸고 어머니께서는 당장 집을 파는 건 어렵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머님은 이 과정에서 여친과 나에 대해서 기분이 상하셨던 것 같아. 해결이 안 되는 상황에서 2주 3주 시간은 흐르고 여친은 내 해결의지를 믿을 수 없으니 자기 앞에서 직접 전화를 하고 들려달라 하더라고. 못할 거면 헤어지자고. 그래서 망설이다 어머니께 전화를 했는데 어머니는 걔가 시키니 걔한테 놀아나지 마라. 걔는 정말 아니다라고 말씀하셨고 난 여친에게 통화 당시에는 들려주지 못하다 통화 녹음 들려주지 않을 거면 헤어지자길래 결국 들려줬어. 여친은 듣자마자 너네 엄마 무친년이라면서 화를 냈고 2억을 어머니로부터 마련해 오던지 그게 안 되면 어머니와 연을 끊고 자기랑 살던지 아님 헤어지자 하더라. 난 연을 끊으라는 말은 화가 많이 나서 한 말이겠거니 생각했어. 근데 자기 앞에서 어머니께 전화로 연 끊겠다고 말하라고 하더라고. 고민 끝에 어머니께 여친과 함께 하겠다고 하니 어머니께서 먼저 연을 끊겠다는 거냐고 말씀하시더라. 네, 라고 말씀드렸어. 그리고 그날 짐 싸고 나왔고 여친은 결혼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기 시작했어. 다음날 퇴근 후 여친이 어머니 댁에 하루라도 들어가고 싶지 않겠냐고 묻는데 솔직히 망설어진다라고 얘기했더니 그 말은 넌 나랑 헤어지자고 하는 거라며 여친은 결혼 생각도 없으면서 자기를 갖고 놀았다며 무슨 자식이라고 하면서 갑자기 여친한테 수시로 문자를 보내던 전남친한테 전화를 하더라. 연락수단은 전부 차단당했고 여친도 잃기 싫고 어머니와 연을 끊기도 싫은 내 욕심 때문에 힘들어서 글 써봐. 여친이 전세 끼고 마련한 아파트 들어가려는데 대출을 여친 명의로 받아. 상환은 같이 하기로 했고 여친과 나는 40대 중반 동갑이야. 처음에 여친은 사회생활이 늦어 모아놓은 게 없을 수 있다. 홀어머니 같이 들어가 살면 되겠다라고 말하길래 나도 드디어 결혼하나 보다 했어. 난 나이가 많고 모아놓은 게 없어 결혼에 조바심이 났던 것 같아.
라면서 글은 마무리됩니다. 요약하자면 40대 중반 커플이 결혼하려는데 여자가 남자 보고 대출빚만 해결하고 오라고 했습니다. 여자는 남자에게 엄마한테 부탁해보라고 하지만 엄마는 거절했고 여자는 남자 보고 나야 아니면 엄마야를 시전합니다. 남자는 여친을 골랐으나 대출을 해결하지 못한 탓인지 다음날 갑자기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면서 작성자의 연락을 전부 차단해버립니다. 댓글들을 살펴보면
이건 뭐하는 환자지? 40년 넘게 살면서 상황 파악 불가야. 네 여친이 무례하게 시킨 게 맞잖아. 아니야.
여자분 상태가 일반적이지 않아 보여요. 쓰니께 가스라이팅 하는 것 같아 보여요. 빨리 걸러버리시고 새 인연을 찾기를 바래요.
최근 몇 년간 본 글 중 글쓴이 제일 병신 같다. 내 기준 넌 그냥 사람이 안 됐다.
다 병신 같은데 거기서 어머니랑 연 끊겠다고 말한 너가 제일 병신 같아.
여친은 그렇다 쳐도 네가 더 병신 같음.
통화녹음을 들려달라는 무친년이나 그 말 고대로 따르고 놀아나는 병신놈이나 나이 40 중반 먹고 지 생각도 기준도 없고
등의 날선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여친이 남자 보고 남자 엄마 집 팔고 작은 집으로 가고 남은 돈으로 대출 해결하라는 것에서 첫 번째 충격을 받았고 나야 엄마야 하는 데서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충격은 그 상황에서 여자친구를 고르고 엄마와 연을 끊겠다는 작성자의 대답이었습니다. 오히려 이후 여자가 도망간 건 그냥 평범한 일이라 감흥이 없었습니다. 이후 2차 충격으로는 아니 무슨 여자가 20대 초중반으로 젊고 그만큼 미칠 듯이 예뻐서 홀렸다고 하면 이해해볼 여지라도 줄 수 있는데 40대 중반 커플. 어후 진짜 답이 없다고 느껴집니다. 여자가 보험 잔뜩 들게 하고 계곡 가자고 해도 아무런 의심 없이 따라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두부 한모 사는데 큰 힘이 됩니다.